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식성공 오은택 멘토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 기존에 일월 시장을 주도하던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섹터의 반등이 확인됐어요. 그런 관점, 그런 시장 흐름에 맞닿아 있고 아직까지는 덜 부각받았던 향후에 시세를 크게 낼 수 있는 종목 선별을 해봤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플래티어라는 종목이에요. 만 이천팔백오십 원 종가 마감했고, 간단히 이제 대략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커머스 플랫폼의 설계, 구축 및 개발 운영, 에이아이 기반 마케팅 솔루션 및 에이피아이 기반의 commerce 솔루션 등 디투씨 솔루션을 개발 영위하고 있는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주요 기사를 먼저 보면 보시면 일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이제 주도 섹터라고 하면 로봇과 에이아이 빼놓을 수 없겠죠. 근데 지금 쉽게 꺾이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유수의 기업들도 챗지피티도 그렇고 에이아이 투자 확대할 것이라는 소식 지속적으로 들려오고 있고 호재성 이슈가 지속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꺾일 것 같았던 섹터의 수급이 오늘 다시 재차 유입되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런 관점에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 이천팔백오십 원 충분히 저가 메리트 있고 상방이 크게 열려 있어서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슈를 보면 작년 시월부터 볼게요. 플래티어 삼십억 규모의 자기 주식, 어느 정도 이런 모습을 보면 주주가치 제고에 신경 쓴다는 게 보이시죠? 삼십억 규모 자기 주식 취득했다는 소식, 그리고 요즘 역실적 장세에서 중요한 삼 분기 매출 백삼십사억으로 이 분기 연속 최대, 아마 이제 곧 발표되는 사 분기 합산해서 실적이 발표가 될 텐데 어느 정도 실적 호전되는 모습 나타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지속적으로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매출액 증가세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이십이 년도 잠정 실적, 사 분기 실적 포함해서 실적이 발표가 될 텐데 어느 정도 견조한 실적 호전, 매출액 증가하는 모습 나올 것 같고, 영업이익도 보면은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이번에도 마찬가지일 것이라는 예상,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예요. 영업이익률 측면에서도 꾸준히 좋은 모습 유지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로 음, 재무적으로도 괜찮아, 괜찮은 종목일 뿐더러 중요한 거, 아무리 좋은 기업도 이게 시장에 부각받느냐, 시장 소외주로 움직이느냐, 이거는 중요한데 지금 현재 주도 섹터는 누가 말해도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이에요. 살짝 수그러지나 했더니 오늘 역시 재차 반등하는 모습 보였고, 지금 보면 어, 우리가 왜 플래티어를 말씀드리냐면 에이아이 마테크 솔루션 그룹이, 이게 이미지 기반 에이아이인데 기존의 텍스트 위주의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 챗지피티도 마찬가지고 주목을 받았다면 충분히 이미지 기반 에이아이 업체도 주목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기술력, 이십 년여 정도 지속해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향후에 충분히 시장에서 부각 받을 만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기술력 인증받은 부분도 있어요. 저 이게 최근 기사인데 제가 말씀드린 이미지 기반 상품 추천 서비스 상용화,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활용한 이미지 기반 상품 추천 서비스 선보일 계획, 지금 어느 정도 시장의 주도 섹터에 충분히 부각받을 수 있는 이슈가 있고, 그리고 기술력적인 측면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커머스 솔루션 엑스투비 지에스 인증 일 등급 획득했다는 소식, 그리고 뭐 증권사 리포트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참고만 하시면 되는데, 증권사 리포트마저도 긍정적인 신규 고객 수주 지속되고 있고 성장성 기대되고 있다는, 시중에 좋은 이슈들이 많고, 어, 주목해 봐야 될 건 지금 현재까지 텍스트 기반의 에이아이 관련 종목들이 부각을 받았다면 예, 이미지 기반 관련 종목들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충분히 부각받을 수 있는데, 기술적 분석을 해봐도 보세요. 지금 저점 연 저점이 작년 작년 저점이 팔천오백오십 원 시월 십삼일 날 기록하면서 그 위에 꾸준히 완만한 상승세 보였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게 다른 종목들 에이아이 관련해서 챗 지피티 관련해서 시세를 냈던 종목들의 기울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솔트룩스 아시는 것처럼 그죠? 가파르게 상승했어요. 거의 저점 대비 세, 두, 세 배 정도 올랐어요. 만원 기준으로. 그리고 경고 딱지 붙어 있고, 그리고 코난 테크놀로지도 빼놓을 수 없겠죠. 코난 테크놀로지는 마찬가지예요. 더 올랐죠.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만 원 기준 저점 잡아도 무려 여섯 배 정도 올랐어요. 그리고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도 있죠. 실제 이건 공략을 했던 종목인데 셀바스 에이아이 종목도 오천칠백 원 따져도 두 배 이상 오른 시점, 기울기가 가파르죠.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플래티어 보시면 상방 매물대 가벼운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런 종목을 좋아하는데 지금 충분히 저가 메리트 있고 만 이천팔백오십 원 종가 마감을 했고, 그리고 최근에, 최근이 오늘이죠. 오늘 거래량이 전거래일보다 열세 배 정도 터지면서 주요 이평선 위에 영망치가 서 있는 모습인데 기법에도 어느 정도 부합을 한다. 충분히 재무적으로도 매력이 있고 역실적 장세에서 실적 호전주로서도 부각받을 수 있고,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시장을 주도하는 에이아이 섹터에 아직 부각받지 덜 부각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제가 기존에 올려드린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난티도 충분한 수익권이고, 또 브레인즈 컴퍼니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게 제이의 브레인즈 컴퍼니처럼 움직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십 거래일 만에 칠십팔 퍼센트 수익률 기록했어요. 브레인즈 컴퍼니 같은 경우는 똑같은 에이아이 섹터죠. 그리고 기존에 올려드렸던 보령이나 에스와이 그리고 누리, 누리플렉스 같은 종목들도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좋은 수익권 줬고, 이 종목은 더 욕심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주봉상 확인되는 이만 원 라인까지는 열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어 보이고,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시장에 쉽게 에이아이 섹터 그 주도 흐름이 꺾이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 지금 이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종가 마감했는데 충분히 눌리는 구간이 있을 수 있어요.
만 삼천 원 아래로만 잡아도 충분히 좋은 수익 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이 시장에서 플래티어라는 종목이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꼭 확인하시고, 이런 종목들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잡아보고 싶으신 분은 이 댓글에 있는 링크와 비밀번호 사공일구 누르시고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 이게 이제 이 종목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이의 브레인즈 컴퍼니처럼 단기에 그 종목은 단기에 칠십팔 퍼센트 수익권 줬어요. 이 종목도 그에 걸-, 못지않은 수익률 줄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향후에 주가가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괜찮다 싶으면 들어오셔서 톡방 들어오셔서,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일체의 금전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되고 시황, 개별 종목에 대한 이슈, 그리고 기법에 대한, 어, 설명, 그리고 다 무료로 백 퍼센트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영상 오늘은 짧고 굵게 마치고, 중요한 건 이 종목이 실제로 좋은 시세를 내느냐 아니냐 그거지 않나요? 지금까지 올려드린 종목 대다수 대부분 한 종목도 빼지 않고 좋은 수익권 줬고, 그 중에서도 중박 정도 되는 브레인즈 컴퍼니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 종목도 그에 걸맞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위치예요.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